25번을 풀어볼게. 미적이니까. 근데 이거 보면 이제 이거 할 때 우리는 이 문제를 할 때 어떻게 푸냐를 가지고 문제 풀어야 되는데, 여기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수열이라고 돼 있어. 수열. 그리고 밑에 수렴이라는 말이야. 수렴. 수렴이란 말이 있지? 근데 이게 limit n을 무한대로 보는 어떤 이게 요런 형태가 있었고, 그리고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 하는 요런 형태가 있었어. 이 수렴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요렇게 생긴 애는, 요렇게 생긴 애는 r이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 있어야 되고, 요렇게 생긴 애가 수렴하려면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 있어야 돼. 요건 기본적으로 외우고 있는 상태에서 이 문제를 해석해야 되지. 자, 문제를 딱 봤을 때 얘가 지금 수렴이란 말이 나왔지. 수열. 그럼 이거야 이거야를 먼저 판단해야 돼. 이거야? 그럼 요런 형태를 만들어내줘야지. 요거는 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낸다면 결국 10에 k에 n승에 k 이렇게 생긴 거잖아, 이게 지금 현재. 그치? 자, 요렇게. 자, 수열이라고 했기 때문에, 문제 수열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아, 이런 형태가 돼야 돼. 그러면 여기 뭐야 이거? 공비가 요 사이에 존재해야지만 문제를 풀 수가 있어. 저렇게 만들어줘야 되겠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얘 같은 경우는 여기 부분을 요러한 형태로 만들어주려고 요렇게 묶어. 우선 10분의 k에 또 뭐 k제곱 플러스 9에 n승 n승 플러스 이거는 10분의 k에 n승에 30의 n승 이렇게 묶어놓은 상태에서 다시 결국은 어떻게 10분의 k의 k제곱 플러스 9의 n승 플러스 10분의 k의 30의 n승 이렇게 바꿔놓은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해석하면 딱 더 풀기 편할 거야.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모든 자연수 k의 개수를 물어봤어. 어쨌든 이 수열은 각각 각각 이 형태를 떼어줘야 되기 때문에 공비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 그럼 어떻게 이것도 10분의 k의 k제곱 플러스 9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또 10분의 k의 30에 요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각각 해줘야지 돼. 요거 따로 요거 따로 풀어줘야 되겠지? 자, 요거 좀 푸는데 좀 시간이 걸릴 거야. 그치? 그런데 첫 번째 요거 봐볼게. 다시 요거 마이너스 k에 10k의 k제곱 플러스 9가 1이야. K가 자연수라고 써있었어. 문제를 보시면 k가 자연수란 말 써있기 때문에 전체에 그냥 10k를 곱해도 상관이 없다는 이런 얘기가 나오지. 자, 원래는 이렇게 해준 다음에 뭐 해설지 같은 데는 빨리빨리 돼 있지만 우리는 연습을 해야 되니까 먼저 이렇게 한번 풀고 이렇게 한번 풀어야 돼.
자, 첫 번째는 어떻게 풀어? 마이너스 10k에 k의 제곱 플러스 9니까 k제곱 플러스 10k 플러스 9는 0보다 크다. 다시 요거 플러스 9 k 플러스 1은 0보다 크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9와 k 작다. 마이너스 1보다 k가 크다. 이렇게 해줘야 되겠네. 그러면 그림을 쫙 해놓고 나서 첫 번째 어디? 마이너스 9보다 작고, 자, 마이너스 9보다 원래는 작고 마이너스 1보다는 원래 크다. 자, 첫 번째 조건 했고, 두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요거, 두 번째는 k제곱 플러스 9가 10k라고 써놓고 나서 k제곱 10k 플러스 9 이렇게 해주고 나서 인수분해를 쫙 해주고 나면, 그치? 1과 k가 어디 사이에 있어? 9 사이에 있네. 자, 요거는 어떻게 또 다시 또 1부터 어디까지? 9까지 요 사이에 있는 거를 해야 돼. 공통인 부분을 찾는 거예요. 공통인 부분. 자, 요게 바로 첫 번째 이거 한 거고, 두 번째 이제 이거 또 해줘야 되겠지. 마이너스 1부터 10분의 k의 30은 또 1. K가 어차피 요 약분 때리고 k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줘도 상관없다고 했어. 그럼 요건 어떻게? 마이너스 k는 3보다 작다. 즉 k는 마3보다 크다. 다시 두 번째 요거는 3보다 크다 라고 돼 있어. 그럼 요걸 다시 써주면, 다시 써줄까? 마이너스 3보다 작다. 그지? 그리고 3보다 크다. 이렇게. 자, 지금 이 세 개의 공통 범위를 해야 되니까 세 개의 공통 범위를 다 하는 부분은 여기에 해당해. 그러니까 어떻게? 3, 4, 5, 6, 7, 8, 9. 개수 몇 개? 아, 7개가 되겠네. 그치? 자, 이건 또 26번 문제네. 자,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 자, 근데 요거는 기본적으로 어떤 공식을 알고 있어야 되냐면, 요거지. 자, 시그마 만약에 k가 1부터 n까지 ak라는 뜻은 a의 1, a의 2, a의 3 해서 어디까지? an까지를 말하는 거였어, 여기가. 그치? 자, 다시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ak는 a의 1부터 a2, a의 3에서 어디까지? a의 n-1이야. 그럼 여기서 만약에 위에서 아래 걸 빼버린다면 이렇게 하나씩 사라지고 남는 게 뭐가 있어? 결국 an이 하나 남아. 그리고 다시 여기는 뭐가 돼? 얘에서 얘 뺀다는 얘기야. 즉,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에서 빼기, 자, 요걸 알고 있어야지만 문제를 요걸 풀 수 있는 거지. 왜냐면 쉽게 말하면 여기가 요거를 구하고 싶은 건데, 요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요 부분을 다른 말로 표현할 때 SN이라고 표시하지? 얘가 SN을 말하는 거야, 더. 그럼 요게 일반항이 된다는 얘기지, 일반항. 그지? 자, 그럼 다시 말하면 A의 K, 그러니까 AN으로 바꿔야 되겠다. AN-n의 제곱은, 요거는 결국 SN-SN-1 돼야지만 요걸 구할 수가 있어. 요 전체, 요 맨 마지막 거를. 맨 마지막을 구한다고 생각하면 돼, 이거는. 그치? 그러면 n 플러스 1에 an-n의 제곱은 어떻게 2의 n제곱 마이너스 n에 빼기 2의 n 마이너스 제곱 마이너스 이거를 해주면 되겠지. 자, 요거는 기본적으로 공부를 좀, 여기는 좀 시간이 걸리니까 따로 한번 공부를 하고 나서 하면 여기 금방 이해가 될 거야. 그치? 자, 그럼 다시 그럼 요거를 해주고 나면 요거는 정리하고 나면 이거 어떻게 나올까? 요거 보니까 4n 마이너스 3이 나오네. 이렇게 정리하고 나니까. 그러면 결국 AN은 다 넘기는 거지. 넘겨서 4의 n-3에 n 플러스 1하고 넘기면 플러스 n의 제곱이 될 거야. 이렇게. 자, 이제 문제를 보자. 문제. 문제 지금 요게 문제야. 요거. 이거는 사실 뭐 맨 앞에 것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이건 다 하고 나면 맨 위에가 어쨌든 5n 제곱에 뭐가 나올 것이고 밑에가 n제곱 플러스 1이니까 limit n을 어디로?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정답은 뭐가 돼? 바로 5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치? 자, 다시 27번을 한번 봐볼게. 자, 요거를 만족하는, 자, 정답은 27번이야. 27번은 자, 어쨌든 사인 공식, 코사인 나오는 공식 보면 무조건 힘들어하지, 그치? 근데 사인, 코사인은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어느 정도 해석을 할 수가 있어, 이거를. 자, 사인, 코사인 보자. 보통 우리가 그래프를 사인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리지. 이렇게 그릴 수 있어. 물론 뒤쪽도 있어. 근데 어디 만났는데? 1을 만났는데 요거의 진짜 의미가 뭐야? y는 sin 뭐 an분의 파이 x가 y는 1이라는 그래프랑 서로 만난다는 얘기잖아. 그럼 만난다는 얘기는 y는 1이라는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면 여기를 말하는 거야, 여기. 그치? 여기를 말하는 거야. 근데 개수가 아니, 우선 요거에 주기를 보자. 주기. 주기 구하는 공식을 쓰면 어떻게 an분의 파이 그리고 2파이가 된단 말이야. 즉 하면 2an이 바로 주기가 되는 거야. 즉 주기란 게 한 번 갔다가 여기까지가 얼마가 돼? 2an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주기가.
자, 그러면 여기는 잘 따져보면 여기가 반이 an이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냐면 2분의 1 an이 돼. 이렇게. 다시 여기는 얼마가 되냐면 2분의 5의 an이 되고, 다시 여기가 되면 2분의 9an이 되겠네. 그치? 자, 만나는 점이 몇 개냐면 한 개가 돼. 한 개. 여기 한 개, 여기는 두 개, 여기는 세 개. 그럼 어느 순간, 잘 봐. 땡땡땡 어느 순간 2n개란 얘기야. 2n개. 2n개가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럼 여기가 어떻게 되는지 봐야 돼. 자, 요거 잘 보면 0 플러스 2분의 1 an이고 요거는 뭐야? 2 플러스 2분의 1 an이 되고, 요거는 잘 4 플러스 2분의 1 an이야. 우리가 보통 연산할 때 이렇게 써놓잖아, 이런 식으로. 그치? 그런데 모의고사는 이렇게 0, 1, 2, 3, 4 이런 식으로 써놔야 돼. 그래야 문제가 풀려. 쉽게 쉽게. 자, 그럼 잘 보자. 1일 때 0이고 2일 때 2고 3일 때 4야. 그치? 뒤에 2분의 1은 똑같아. 자, 그럼 여기 부분일 때 뭐가 되는지 찾아봐야지. 여기 2분의 1은 확실해. 2분의 1은 확실하겠네. 근데 0을 어떻게 표시하냐면 이거는 그러니까 2 곱하기 0, 2 곱하기 1, 2 곱하기 2 여기에다가 플러스 2분의 1을 한 거라고 생각하면 편하지. 여기에다가 플러스 2분의 1 한 거고 여기에다가 플러스 2분의 1을 한 거야. 그래서 이게 2분의 1 된 거고, 자, 2분의 1 된 거고, 자, 여기서 볼 때 어떻게 따지냐면 2일 때 0이야. 2일 때 1이고 3일 때 2면 2n일 때는 뭐라고 써야 돼? 2 곱하기 얘보다 숫자가 작아. 숫자가 하나씩 3일 때 2잖아. 2일 때 1이고 3일 때 2 하나가 줄었네. 얘보다 1이 줄었어. 그래서 2n-2라고 쓰면 되겠다. 이거 어떻게 돼? 4n-2 플러스 2분의 1 an 이렇게 쓸 거야. 여기 부분을. 그치? 그럼 이거 정리하면 4n-2분의 3 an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해설지 보면 바로 이렇게 딱 나와 있기 때문에 헷갈리긴 하지, 그치? 그러니까 보통 이런 식으로 하나씩 따져야 돼. 해설지는 바로바로 딱 나오지만 나는 뭐야? 모르기 때문에 하나씩 따져야 되겠지. 그러면 그 다음 걸 하나 더 해볼게. 요거 다음을 한번 더 해보자, 이거. 요거 다음 하나만 더 해보자. 요거 같은 방식으로 하게 되면 여기는 숫자가 하나 늘었잖아, 그치? 그럼 뭐야? 2n 플러스 1이야. 근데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어차피 여기서 몇 칸 더 갔어? 2an이 더 갔지? 2an. 그러니까 얘한테 플러스 2an을 하면 돼. 그럼 어떻게 되냐면 4n 마이너스 2분의 3의 an 플러스 2an을 더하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결국 다시 그림을 다시 한번 쭉 해놓고 보면, 이렇게 놓으면 여기 확대해서 보면 여기는 4n의 마이너스 2분의 3 an이고 여기다가는 여기 연산을 딱 해주면 4n 플러스 2분의 1 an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지? 자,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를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 지금 0부터 3 사이에서 이제 힌트가 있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요거 문제 0부터 3까지. 자, 0부터 3까지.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0부터 3 사이에란 뜻이야. 그치? 다시 말하면 여기 어딘가에 3이라는 게 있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는데 확실한 거는 이거와 이거 사이에 4n 마이너스 2분의 3과 an 요 사이에 쉽게 말해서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그치? 근데 요 3이 여기 걸려도 상관은 없어. 여기 걸려도. 왜냐면 3보다 작은 거, 3보다만 작으면 된다고 했기 때문에 얘는 사실 는을 붙여도 상관이 없어. 아니, 원래 붙여야 되는데 붙이지 않고 풀어도 문제 푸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다는 얘기야. 왜냐하면 문제에서 이제 뭘 물어봤어? limit n의 an 값이 뭐냐 물어봤잖아. 여기서 이제, 그치? Limit n의 an 값이 뭐냐 물어봤어. 이렇게. 자, 요 값이 뭐냐? 자, 그러면 이제 요 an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an을. 그치? 이것도 어떻게 해? 요렇게 한번 해야 되고 요렇게 한번 해야 된다고 했어. 그치? 그러면 자, 요쪽부터 해보자. 그러면 4n 마이너스 2분의 3에 an은 3이고 그럼 an은 3에 이렇게 되는 거야, 어차피. 사실 뒤에 거 얘도 마찬가지야. 이거 우리 limit 할 때 는이 있으나 없으나 문제 푸는 데는 크게 지장은 안 줘. 왜냐면 그 다음 걸 보면 뭐 3에 4의 n 플러스 2분의 1에 an이고 an은 뭐 4n 플러스 2분의 1에 3이니까 이 상태에다가 n을 곱해줘. n, n, n. Limit 보내면 돼. 어차피 이 값은 얼마야? 4분의 3. 이것도 얼마? 4분의 3. 사실 이 limit 문제에서는 는이 있으나 없으나 큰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야. 하지만 근데 뭐 개수를 센다 이럴 때는 얘기 달라지지. 그치? 아무튼 이렇게 되면 결국 정답은 4분의 3. 얘가 4분의 3보다 작고 뭐 4분의 3보다 크다 뭐 이런 개념이니까 정답은 4분의 3이 되겠지. 그치?
기본적으로 뭐 28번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스타일의 문제가 나오면 항상 네 가지를 할 줄 알아야 돼. 여기 1보다 작다, 1보다 크다, x가 1이다, x가 마이너스 1이다. 요 네 가지를 항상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요 형태가 뭐냐면 뭐 1 플러스 r의 n승에 r의 n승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요거 연습을 많이 해놓고 나서 문제를 풀어야지만 요 문제도 풀릴 수 있겠지, 그치? 자, 어쨌든 28번을 보면 자, 문제를 한번 쭉 보게. 여기 지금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x의 2n 플러스, 자, 이렇게 써있어. 어이구, 뭐 되게 엄청 어려워 보여, 그치? 자, 한번 해보자. 실제 어려운지 안 어려운지 모르겠어. 자, 여기 문제 보면 fx는 3차라고 돼 있고 요거는 뭐 ax의 3승 플러스 bx라고 돼 있는데 이건 뭐야? 이건 기함수라고 그러지? 기함수, 기함수, 우함수, 기함수 하는 거. 이제 그 문제인데, 자, 그건 나중에 또 따로 우함수와 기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고, 아무튼 요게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값이 존재한다. 값이 존재한다. 값이 존재한다는 게 뭐냐면 이런 네 가지를 구분을 했는데, 쉽게 말해서 여기 뭐 마이너스 1, 1 요건데 이게 뭐 저 뜻이 뭐냐면 실수 전체를 가지고 한 번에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부분 부분 나눠서 우리가 선택을 하자는 얘기인데, 대신 요 부분과 요 마이너스 1 부분이 연결돼야 된다는 얘기야. 존재한다는 얘기는. 존재한다는 얘기가 이어진다는 얘기야. 그래프 자체가. 그렇게 생각을 하면 편할 거야. 자, 그럼 요거를 가지고 요 네 개를 가지고 한 번씩 해볼 거야. 하나씩 하나씩. 자, 첫 번째부터 한번 해볼게요. 사실 이 네 개 중에 제일 편한 거는 요 1과 마이너스 1이 제일 편하지, 따지면. 자, 알아서 해, 뭐부터 하던지. 근데 보통 요걸 제일 많이 해. 해설지 같은 데 보면. 자, 하나씩 하나씩 보자. 요 상태에 있을 때. 자, 그럼 요 그래프 상에서는 요만큼이야, 요만큼. 자, 1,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얘네를 보자. 0이지, 0. 얘도 0. 0 플러스 0 플러스 1이 될 거야. 그치? 당연히 이것도 0, 이것도 0이야. 이것도 0, 이것도 0 플러스. 대신에 이건 뭐야? fx야. 모를 때는 fx 놔두는 거야. 왜? x가 뭔지 모르니까. 얘네들은 x가 뭐가 들어가도 다 무조건 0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앞에 보면 문제 거기 밑에 뭐라고 돼? gx라고 써 있어. 그치? gx. 결국 이 gx는 fx랑 같다는 얘기지. 즉 무슨 말이냐면 우리 지금 gx 그래프를 그리고 싶은데 이 gx라는 그래프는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서는 fx랑 똑같은 형태의 모양을 갖는다는 얘기야. 이 그림에서. 우리 지금 gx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거니까 첫 번째, 이제 x가 1보다 크대. 예를 들어 이건 뭐야? 마이너스 1보다 작고 1보다는 크다는 얘기니까 요걸 넣어주면 우리가 보통 전체를 요거 뭘로 나눠주면 돼? X의 2n승, x의 2n승 나눠주면 여기 1 되고, 여기는 x의 n승분의 1 되고, 여기는 x의 2n승분의 1, 요건 다시 2 곱하기 x의 2승, 다시 요거는 x의 n승분의 1 플러스 x의 n승분의 fx 이렇게 될 거야. x 2n, 요건 2n 이렇게. 그치? 자, 그러면 요거 지금 보면 잘 봐. 여기 limit라고 돼 있어. Limit. Limit가 되면 당연히 이거 0으로 빠지고, 이것도 0으로 빠질 것이고, 이것도 0으로 빠질 거야. 근데 잠깐만, 요거 보자. Fx가 지금 ax 3승 플러스 bx니까 요 차수랑 요 차수 중에 밑에가 분모가 더 크지? 분모가 더 크니까 뭐가 되는 거야? 이거는 바로 0이 될 거예요. 0. 그치? 결국은 요 범위 내에서는 gx라는 게 뭘 따른다고? 2x제곱이라는 요 그래프를 똑같이 따른다는 얘기야. 그치? 지금 여기서 fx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 그치? 자, 그 다음 또 세 번째 x가 1인 거를 한번 해보자. X가 1인 거. X가 1인 거. 자, 1을 넣어볼게. 지금부터 1을 넣어주자. 1. 그러면 다시 2에 1에 2n승 플러스 2 플러스 1의 n승 플러스 f의 1 다시 1의 2n승 플러스 1의 n승 플러스 1. 요거 같은 경우는 뭐 간단하게 풀 수가 있지. 1이니까. 자, 그럼 gx는 x가 1인 범위에서 1은 요거 어차피 땅땅땅 하면 3분의 땅땅 하면 3 플러스 f의 1이야. f의 1은 뭔지 몰라. 자, 우선 f의 1은 뭔지 모르겠어. 그치? 자, 이렇게 됐고 다시 이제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을 한번 해볼게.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얘가 좀 문제가 생기는 건데, n승 플러스 1에 2에 마이너스 1에 2n승 플러스 2에 플러스 마이너스 1에 n승 플러스 f 마이너스 1이야. 자, 이렇게 보자. 그러니까 2일 때는 뭐 상관없어. 왜냐면 n이 뭐가 들어가도 무조건 1이잖아. 그치? 근데 여기는 n이 짝수가 들어가느냐 홀수가 들어가느냐에 따라 달라. 자, 예를 들어 n이 짝수라고 생각해보자. 또는 대충 뭐 2라고 생각해봐. 2. 2를 넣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2에 마이너스 1에 6승 플러스 마이너스 1에 2승 플러스 f에 마이너스 1이고, 요거는 2를 넣으면 마이너스 1에 4승이고, 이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에 2승이야. 플러스 1이야. 여기 짝수 형태일 때. 그럼 이제 n이 홀수일 형태도 한번 보자 이거야. 홀수. 그러면 2에 마이너스 1의 홀수니까 뭐 1을 넣어보자. 1. 1 넣어주면 4 마이너스 1에 1 플러스 f의 마이너스 1 다시 마이너스 1에 1 넣어주면 2 플러스 마이너스 1에 1 플러스 1이 돼. 그치? 자, 우선 짝수와 홀수를 따로따로 해준 거야. 그럼 요거 해주면 요거는 이제 1, 요것도 1, 요것도 1, 요것도 1이야. 그럼 결국 3분의 2 플러스 1 플러스 f의 마이너스 1이 나올 것이고, 그치? 다시 요거는 해보자. 요거는 1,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고, 요거는 2, 요거는 마이너스 1 플러스 f 마이너스 1이야. 자, 이걸 왜 짝수 홀수 나눠줬냐, 이게 중요해. 그치? 근데 문제는 분명히 이건 존재한다고 했어. 존재한다는 얘기는 짝수를 넣거나 홀수를 넣거나 같은 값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잖아. 같은 값이 이렇게 딱. 그치? 그러면 이거 정리해주고 해봐. 정리해주고 해봐. 이렇게. 그럼 이게 결국은 얘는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 3분의 3 플러스 f의 마이너스 1과 1분의 1 플러스 f의 마이너스 1이야. 이거 같아야 돼. 같으려면 이게 뭐야? 마이너스 1은 뭐란 얘기야? 0이란 얘기지, 0. 그치? 그러면 f의 마이너스 1이 0이란 얘기니까 결국 맞잖아. 이게 0이 나와야지만 값이 서로 같아지는 것이고, 우리가 현재 이거 gx 그래프 그리려고 하는 건데 gx, g의 마이너스 1. 그러면 g의 마이너스 1은 뭐가 나온다는 얘기야? 이게 지금 이게 gx, 이게 현재 gx니까 이거니까 여기 0 넣어봐. 그럼 결국은 뭐가 돼? 여기는 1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치? 지금 여기가 요 네 가지 중에 얘가 가장 좀 헷갈리긴 했네, 그치? 자, 이거 가지고 지금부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거야. 그래프, gx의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볼게. 자, gx를 그리면 gx 그래프를 딱 해놓고 이제 그려보자 이거지. 자, 마이너스 1과 1이야. 자, 지금 g의 마이너스 1이 1이래, 1. 그럼 1이 한번 저거 하나 찍어보자. 따로 찍어보고. 1. 또 여기 x1. 아, 여기 x1 1 넣어주면 또 1, 아니, 아니면 잘못했구나. 자, 다시 이제 여기서 gx 그래프를 한번 다시 그려볼게. gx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이렇게 보자. 자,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를 한번 해볼게. 자, 이거 다시 정리를 한 번에 하면 x가 마이너스 1부터, 그러니까 자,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야 돼. 쉽게 하려면, 자, 요 사이에서는 앞에 그래프 보면 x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는 gx는 fx랑 같다 써있고, 마이너스 1과 1 사이 바깥에 있는 거는 gx는 2x 제곱이다. 그리고 x가 1일 때는 g의 1은 뭐랑 같다 그랬어? 3 플러스 f의 1이다. X가 마이너스 1일 때, 이건 뭐 마이너스 1일 때는 아까 얼마 나왔어? 1 나왔지, 그치? 그리고 또 별도로 문제 나온 거 f의 마이너스 1은 0이다. 요걸 가지고 지금부터 그림을 그리자는 얘기야. 그림을 그리자는 얘기지, 그치? 자, 근데 요거 가지고 하면 fx가 지금 fx가 ax의 3승 플러스 bx인데 그럼 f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야. 근데 이 값이 0이래. 그러면 a 플러스 b도 0이란 얘기네, 이렇게. 근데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f에 2를 넣었더니만 a 플러스 b가 나왔어. 그럼 f의 1도 얼마란 얘기야? f의 1도 얘도 0이란 얘기야, 결국. 그러면 결국 이게 0이란 얘기지. 그럼 결국 전체값은 이 g1의 전체값은 얼마가 돼? 또 똑같이 1이야. 그럼 g의 1도 1이고 g의 마이너스 1도 1이고 이렇게. 그치? 요거 두 개 그렸네? 요거 그려보자. 요거 gx가 2x 제곱이랑 똑같다? 이렇게 그리는 거야, 이렇게. 그치? 근데 2를 넣었을 때는 2가 나온대. 그러면 2 정도 하고 그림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리고 fx는 이건데, 이거 지금 fx. 근데 여기 보면 이 조건이 좀 까다롭게 나와 있긴 한데, 그러니까 이 fx가 ax 3승 플러스 bx인데 a 더하기 b가 0이라는 얘기는 b는 마이너스 a라는 얘기야. 그럼 이게 ax 3승 마이너스 ax니까 다시 a로 하면 이거 x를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1이고 다시 해주면 a의 x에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이야. 즉, 이 fx는 실제 말해서 마이너스 1, 0, 1을 가지고 요렇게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지. 쉽게 말해서. 그치? 응. 자, 그럼 이걸 가지고 그림을 하면 대략적으로 그리면 뭐 여기 세 점을 지나야 되니까 이게 뭐 이렇게 대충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될 거야, 아마도. 대충 잡았을 때. 자, 그럼 문제를 다시 이제 보면 여기서 거기 y는 k랑 만나는 개수가 몇 개라 그랬어? 한 개라 했어. Y는 k. Y는 k는 뭐야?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여기 이렇게 지나가면 만나는 점 몇 개야? 두 개. 이렇게 되면 없고, 그치? 이렇게 지나가면 몇 개 돼? 하나, 둘, 셋, 네 개가 만나. 근데 여기서 지금 y는 k가 만나는 자연수 k가 존재한다고 했거든. 자연수 k. 문제에서 자연수 k라고 돼 있어. 그러면 될 수 있는 게 이쪽은 안 되니까 결국은 여기 아니면 여긴데 이미 여긴 하나, 둘, 셋, 네 개가 돼. 심지어 그림이 요렇게 되더라도, 그치? 요렇게 되더라도 두 개가 돼. 즉 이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해? 요 부분이 파란색이 여기 2까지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이렇게 2까지. 그러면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네 개 만나지만 여기서는 만나는 게 몇 개야? 한 개지, 한 개. 그럼으로써 아, 그럼 여기는 뭐야? 극대값이 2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지, 그치? 그럼 어느 거? 이거 가지고 극대값 2인 거를 지금부터 찾아내면 되는 거야, 이제부터. 그치? 결국은 이 얘기하는 거니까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미분을 한 다음에 미분을 하고 미분을 하고 이제 a로 묶고 x제곱 마이너스 1을 하게 되면 x는 어차피 뿔마 루트 3분의 1 나와. 근데 극대값이 이렇게 생긴 거니까 어떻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을 넣었을 때 2가 나온다는 얘기지, 그치? 2는 그러면 a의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에 3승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을 해주면 a 값은 아마도 3 루트 3이 딱 나오게 돼 있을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값을 다 구할 수가 있겠지. 그지? 그러면 이제 뭐 식을 구할 때 fx 같은 경우는 어떻게 3 루트 3, 뭐 x 3승 마이너스 3 루트 3 x가 된 거고. 자, 이제 문제가 뭐야? g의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와 g의 2일 때 값이 뭐냐 물어보는 거지. 참고로 요때는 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였으니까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는 요때는 아까는 gx가 fx랑 같다고 했으니까 그냥 요 마이너스 2분의 1을 얘한테 집어넣으면 될 것이고 fx한테 g의 2는 x 범위가 이제 뭐 1보다 큰 범위니까, 그치? 1보다 큰 범위니까 요건 그냥 이 x제곱에 요 식에다가 집어넣어주면 되겠지, 그치? 그럼 정답이 나올 거야.